건설안전기술사 백삼십칠 호의 이 교시 삼 번 문제, 퀵샌드와 퀵클레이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지반의 안정성은 구조물의 안전 및 작업자의 생명과 직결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특정 지반은 외부 조건 변화에 따라 전단 강도를 급격히 상실하며 액체처럼 거동하는 파괴적인 특성을 보이는데, 사질토에서 발생하는 퀵샌드와 점성토에서 발생하는 퀵클레이가 대표적입니다. 두 현상은 지반이 유동화된다는 공통점이 있으나 그 발생 메커니즘과 공학적 특성, 재해의 규모 및 대책이 상이합니다. 따라서 두 현상의 원리를 명확히 이해하고 사전 지반조사 단계에서 위험성을 예측하며 설계 및 시공 과정에서 적절한 안전 대책을 수립할 수 있어야 합니다. 퀵샌드의 공학적 특성 및 안전 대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생 메커니즘은 액상화입니다. 퀵샌드는 상향 침투수에 의해 모래 지반의 유효 응력이 연기되어 전단 강도를 완전히 상실하는 현상입니다. 유효 응력은 흙 입자 간의 접촉 압력으로 지반의 강도를 지배합니다. 지반 내 상향 침투 흐름이 발생하면 동수압에 의해 간극수압이 증가합니다. 침투 수력이 흙의 수중 단위 중량과 같아지는 한계 동수경사에 도달하면 간극수압이 전응력과 같아져 유효 응력이 영이 됩니다. 이때 흙 입자는 부유 상태가 되어 더 이상 하중을 지지하지 못하고 액체처럼 거동하며 이를 분사 현상이라고도 합니다. 퀵샌드는 주로 느슨하고 균일한 입경에 포화된 사질토 지반에서 발생하며 흙막이 굴착 저면이나 댐 하류부 등 상향 침투 흐름이 발생하는 곳에서 나타납니다. 지지력을 완전히 상실하여 구조물 기초를 파괴하거나 작업자 및 장비가 침하되는 위험을 초래합니다. 건설 안전상 문제점으로는 흙막이 공사 시 굴착 저면의 융기 및 boiling 현상으로 인한 토류벽 붕괴, 기초 공사 시 지지력 상실로 인한 구조물 침하 및 전도, 그리고 인명 및 장비의 고립과 전도 침하가 있습니다. 안전대책으로는 조사 단계에서 지하수위 및 흐름 방향 등 수리 특성을 포함한 상세 지반 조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설계 및 시공 단계에서는 차수공법으로 sheet pile, slurry wall 등 불투수성 흙막이 벽을 설치하여 침투 경로를 차단합니다. 배수 공법으로는 well point, deep well 공법 등으로 굴착 저면의 지하 수위를 저하시켜 간극 수압을 감소시킵니다. 지반 개량으로는 약액 주입, 고결 공법 등으로 지반의 투수성을 낮추고 강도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퀵클레이의 공학적 특성 및 안전 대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생 메커니즘은 예민성입니다. 퀵클레이는 교란시 강도가 급격히 저하되는 매우 높은 예민비를 가진 점성토 지반의 특성입니다. 예민비는 자연 상태 불교란 시료의 강도와 완전히 익인 시료의 강도의 비로 정의됩니다. 생성 과정은 빙하기 해수에 퇴적된 점토가 염분에 의해 입자들이 불규칙한 면모 구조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 구조는 강도가 높지만 내부에 다량의 물을 포함합니다. 이후 지반이 융기하고 장기간에 걸쳐 담수가 침투하여 입자 사이의 염분을 씻어내면 입자 간 전기적 결합력이 약화되어 극도로 불안정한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공사 진동, 발파, 지진 등 작은 충격만 가해져도 입자 구조가 순간적으로 붕괴하면서 갇혀있던 물이 자유수가 되어 지반 전체가 액상으로 변해 흘러내립니다. 퀵클레이는 주로 북유럽, 캐나다 등 빙하 퇴적 환경의 해성 점토 지반에서 발견되며 예민비가 십육 이상인 점토를 일반적으로 퀵클레이로 분류합니다. 소성의 한계를 넘어 액상의 유체로 변하며 광범위한 지역에 걸쳐 대규모 유동성 산사태를 유발합니다. 건설 안전상 문제점으로는 절성토 사면에서 예측 불가능한 대규모 산사태 발생, 파일 항타 등 시공 진동으로 인한 기초 지반 전체의 강도 상실로 인한 구조물 붕괴, 그리고 광역재해로 인한 막대한 인명 및 재산 피해가 있습니다. 안전 대책으로는 조사 단계에서 해당 지역의 지질학적 이력을 확인하고 시료를 채취하여 예민비 시험을 반드시 수행해야 합니다. 설계 및 시공 단계에서는 해당 지층을 피하여 구조물 배치 또는 경로를 변경하거나 발파나 항타 등 진동을 유발하는 공법 사용을 금지하고 저진동 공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하중 관리로는 압성토, 경량 성토자의 사용 등으로 지반에 가해지는 응력을 최소화하고 지반 개량으로는 생석회 말뚝, 전기화학적 안정처리 등으로 점토 구조를 안정화할 수 있습니다. 퀵샌드와 퀵클레이의 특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퀵샌드는 사질토에서 상향 침투수에 의한 유효응력 감소가 원인이며 한계동수경사가 주요 지표입니다. 파괴 형태는 분사 현상으로 국부적 액상화이며 위험 규모는 국지적입니다. 대책 방향은 수리적 제어입니다. 퀵클레이는 점성토에서 염분 유실 후 충격에 의한 구조 붕괴가 원인이며 예민비가 주요 지표입니다. 파괴 형태는 대규모 유동성 산사태이며 위험 규모는 관격적입니다. 대책 방향은 역학적 제어입니다. 퀵샌드와 퀵클레이는 지반의 전단 강도 상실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지만 그 원인과 대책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퀵샌드가 물의 흐름을 제어하는 수리적 문제에 가깝다면 퀵클레이는 흙의 구조적 안정성을 관리하는 역학적 문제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건설안전기술사는 철저한 사전 지반 조사를 통해 잠재적 위험 요인을 정확히 식별하고 각 현상의 특성에 맞는 공법을 선정해야 합니다. 이는 예측 불가능한 지반 붕괴 사고를 예방하고 건설 현장의 근원적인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필수적인 직무라 할 수 있습니다.